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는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에 다음과 같이 물어보는 실수를 자주 합니다. 이게 관례적인 일인가? 세상의 관습과 조화되는가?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하여 도움이 되는가? 세상이 무엇을 관대하게 보아주는가? 이런 질문은 신앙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해야 할 질문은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는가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일점일획도 빗나가지 않고 인간의 유전과 세상의 관습과는 상관없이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라는 이러한 놀라운 베드로와 사도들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